네, 그거를 판단하면 예, 윤석열 검찰총장이 과연 네, 징계위원회 무슨 예, 직무배제에서 네, 그거 예, 가처분 신청을 할 수 있는 사람인지, 인용 결정을 받아낼 수 있는 사람인지 예, 어느 누구나 다 예, 명확하게 판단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. 아직도 그거 판단 못 하신다는 분들, 네, 인간의 자격이 없습니다. 올바른 판단력, 비판력, 성찰력, 예, 통찰력 없다는 예, 적입니다. 스스로 예, 자백하는 거예요. 그런 것도 예, 예, 판단할 줄 모른다. 지난 칠십 년 동안 검찰이 무슨 짓을 했는지 음, 나는 몰라. 네, 그 사람이 예, 정말 예, 정치 지도자입니까? 국회의원이 될 예, 자, 자격이 있습니까? 지난 칠십 년 동안 검찰이 무슨 짓을 했는지, 전관예우가 뭔지, 그들의 불법적인 관행이 그들을 얼마나 악랄한 예, 그 살인마로도 만들 수 있고 그런 거 전혀 몰라. 조국 법무장관이 예, 당해야만 그 예, 똘똘 예, 많은 예, 수사, 그게 무슨 의미인지, 그게 검찰이 해도 되는지 안 돼, 하면 안 되는 짓을 했는지 나는 몰라. 예, 그 사람이 인간입니까? 올바른 판단력을 가지고 있습니까? 본질적인 문제에 집중하면 네, 너무나도 정답이 분명해요. 근데 그 본질적인 문제를 외면하기 때문에 당리당략 정쟁이 예, 되는 거예요. 본질적인 문제부터 예, 짚어 들어가야만 예, 검찰개혁이 예, 성공합니다. 본질적인 문제, 검찰이 어떤 정, 어떤 작자들인가? 건피아는 인정하면서 그 건피아들이 무슨 짓을 하는지는 모른다. 건피아를 인정 안 하면 네, 건피아들이 무슨 짓을 하는지 모른다가 성립될 수도 있죠. 건피아는 인정하면서 건피아들이 무슨 짓을 하는지는 모른다. 그들은 한 가족을 예, 몰살할 수 있다는 거, 그거 나는 몰라. 알고 싶지 않아. 그러니까 나한테 얘기하지 마. 몰라 몰라 꺼져. 예, 자식 잃은 그 부모에게, 엄마에게 어떻게 그렇게 말을 합니까? 네 자식 검찰이 죽였는지 네가 죽였는지 알게 뭐야. 아주 대놓고 그렇게 말씀하신 법조비리 피해자 동지님도 계십니다. 증명해봐. 증명하래요. 저보고 네 자식, 내 자식 검찰이 죽였다는 거 검찰 비리 피해자 동지한테 예, 증명해야 됩니까? 그가 무슨 무슨 저기가 권리, 권한이 있어서 그따위 소리를 해댑니까? 그 사람이 한 말입니까? 누군가가 사주해서 예, 그 사람으로부터 예, 그 사람이 그런 말을 저에게 해야만 했던 겁니까? 예, 저희 집 주인 할머니 돌아가셨다고 합니다. 그런데 네, 저를 보면 맨날 예, 이거 이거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. 예, 이거 예, 제가 돌았대요. 검찰이 내 딸 죽였다는데 예, 돌았대요. 그게 그 할머니의 말입니까? 아니면 예, 누군가가 그렇게 말하라고 시키니까 뭔가 뭐 뭐 예, 이해관계가 있기 때문에 예, 그렇게 예, 했던 겁니까? 검찰이 내 딸 죽였다는 그 말을 받아들일 수 없었기 때문에 그 어느 누구도 저를 진심으로 예, 위로했던 일이 없, 없습니다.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? 네, 저는 그 얘기는 하고 싶, 해야 되겠네요. 청와대 그 저기에요. 분수대 광장에서 예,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육, 이십칠일부터 노숙을 해야만 했기 때문에 그 청와대 앞에서 예, 만들어진 그 예, 광란의 그 예, 시위, 시위 아닌 시위, 그거를 예, 직접 끈질기게 처음부터 끝까지 다 지켜볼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예, 요즘 이 세태를 보면서 그때도 그런 생각했어요. 예, 나치 독일, 예, 히틀러의 집권이 어떤 상황에서 가능했던 것인지 충분히 알겠다. 그리고 지금 예, 윤석열 검찰총장이 아주 작정하고 예, 감행하는 이 광란의 예, 소란 때문에 그 덕분에 예, 다시 한번 예, 그걸 재차 확인합니다. 야, 이대로 가면 네, 대한민국이 나치 독일처럼 될 수도 있겠다. 윤석열 천하가 될 수도 있겠다. <laughs> 그런데 참 다행입니다. 이십구 년 전부터 검찰 왕국을 막아서기 위해서 모든 것을 제대로 연구하면서 열심히 아주 작정하고 당해본 예, 검찰 비리 피해자 김경란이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내가 목숨 걸고 막아서는 한 절대로 예, 그런 사태는 벌어질 수 없을 것이다. 죽일 수 있다면 죽여라. 요즘 예, 열심히 그런 소리 하면서 네, 글을 예, 동영상을 예, 등록하고 있어요. 불법적인 관행을 예, 생각하면 검찰 조직이 얼마나 파렴치한 예, 그 예, 범죄 조직인지를 예, 누구나 예, 다 알 수 있습니다. 예, 지금 예, 생각이 안 나네요. 예, 외웠는데 예, 예, 일흔두 살의 예, 예, 기억력은 예, 요, 요 정도 수준. 그러니까 더 이상은 예, 미룰 수도 없고 네, 아무튼 간에 이런 말이 나와줬으니 네, 정말 저만 느끼고 있는 것이 아니고 제각각 다 느끼고 계실 것이기 때문에 예, 지켜야 할 자리가 있고 지켜야 될 가족이 있는 분들은 감히 할 수 없는 말을 지켜야 할 자리도 없고 예, 책 한 권 쓰는 게 제 목표고 그리고 예, 지켜야 할 가족도 없는 제가 대변할 수 있는 거죠. 대한민국 국민의 깨어있는 민주시민의 예, 대변인으로 네, 그 자격, 자질 충분히 갖췄다고 저는 확신합니다. 대한민국을 네, 나치 독일처럼 유대인을 예, 예, 학살하는 예, 그럼 나치들의, 나치 독일의 예, 제물이 유대인이었다면 예, 깡패 왕국의 제물은 누가 될까요? 틀린 걸 틀렸다고 말하는 사람들이, 잘못된 걸 잘못됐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예, 제물이 되겠지요. 예, 그런 세상 시작하고 싶으십니까? 그런 세상 예, 단호하게 거부해야만 되고 거절해야만 된다면 네, 윤석열 검찰로 하, 검찰총장으로 하여금 예, 제 딸 예, 서동이와 제 딸, 제, 제 오빠 예, 김승일 예, 그 사망 사건에 지시한 일이 있는지 없는지 예, 그 대답 받아내야죠. 예, 그 대답을 받게 받아내겠다는 예, 의지가 중요한 겁니다.
뭐 전두환 씨처럼 예, 그렇게 아니라고 잡아댈 수 있죠. 그 아니라고 잡아떼는 그 태도 속에서 예, 그가 뻔뻔한 잔지 정말 국민을 위한 예, 거, 예, 검찰 왕국을 구축하려고 하는 분인지, 위대한 예, 지도자의 그 덕목을 갖춘 분인지 그거 판단하지 못하는 바보들입니까? 우리들이? 깨어있는 민주시민들이? 네. 이제 이렇게 정리가 되면, 여기서부터 정리하면 네, 그 저기예요. 청와대 예, 그 예. 누굽니까? 네. 이름이 생각 안 나니 예, 빤스 목사만 <laughs> 생각납니다. <laughs> 예. 그 사람들이 아예 앞장서서 예, 감행했던 예, 그 광란의 시위, 광란의 집회, 거기에 예, 참여했던 예, 그분들 정말 네, 정신을 차려야 할 분입니까? 아니면 그대로 예, 그냥 그렇게 맹신하면서 대한민국을 예, 나치 독일 예, 정말 예, 바른 소리 하는 사람들, 틀린 걸 틀렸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예, 그냥 예, 재물을 삼아서 그렇게 예, 잔인하게 짓밟고 가면서 양심의 자유, 언론의 자유 다 말살하는 암흑세상으로 예, 이끌고 가야 됩니까? 예, 그 선택을 윤석열 검찰총장이 하는 게 아니고 수구 꼴통 예, 언론이 하는 게 아니고 아마 사법부는 예, 수구 꼴통 그 사법 법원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법관 회의를 통해서 네, 올바른 결론 이끌어내 주시고 네, 사법부는 그나마도 예, 저기에요. 반성할 예, 그 저기가 스스로 반성하고 예, 스스로 그 잘못을 예, 되돌릴 수 있는, 올바로 잡을 수 있는 예, 능력을 예, 갖게 될 것 같습니다. 언론인들도 예, 언론도 언론인들이 바로 잡으셔야 합니다. 검찰도 예, 임은정 검사 같은 분들이 네, 바로 잡으셔야 됩니다. 자체 예, 정화 작업과 국민의 적극적인 예, 관심, 격려, 애정 이런 것들이 합해질 때 대한민국은 네, 깡패 왕국을 예, 깡패 왕국에 불과한 검찰 왕국을 예, 단단한 예, 그, 예, 디딤돌로 삼아서 위대한 대한민국으로 훨훨 예, 날아가게 될 것이라고 예, 확신합니다.